4번은 이제 소득금액 변동 통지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한번 쭉 정리를 한 거 아까 뒤에서 보기로 했었다는 거 몇 번 봤으니까. 자, X1년에 사외 유출이 있었어. 사외 유출. 돈 나간 거야. 근데 세무조사를 이때 한 거지. 조사. 뭐 X4년쯤에 조사를 한 거야. 그리고 나서 뭐를 주는 거야? 당신의 소득이 변경되었습니다. 소득금액 변동 통지서라는 걸 주는 겁니다. 그래서 소득금액 변동 통지를 해주는 거야. 이 이름 자체에서 다 있어. 당신의 소득이 바뀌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야. 지금 이해하시겠죠? 종합소득 신고자들한테는 국가에서 먼저 안내문을 줘. 안내문을. 당신의 올해 소득이 이거네요. 안내문을 줘. 소득까지는 사업소득자는 소득을 알 수 없지. 경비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매출은 알 수 있어. 부가세 신고를 하니까. 면세사업자는 사업장 현황 신고라는 걸 해야 돼. 2월 달에. 그래서 매출은 알아. 그래서 당신 수익금액이 이거고 당신 사업자 등록 같은 거 보니까 업종 코드가 이거네요. 기준 경비는 얼마고 단순 경비는 얼마입니다. 근로소득도 있으시네요. 이렇게 해야 되고 유형을 막 나눠. A 유형, B 유형 해가지고 당신 요 유형이니까 요대로 신고하세요. 이렇게 안내문을 줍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럼 이 소득금액 변동 통지는 잘 생각해보면 안내문인 거야. 그죠? 당신의 X1년 소득이 좀 잘못되어 있네요. 바꾸셔야 되겠네요. 이거야. 정확히 얘기하면. 바꾸셔야 되겠네요. 라고 안내해 주는 거야. 그러면 이 통지서를 받고 나서 우리 법은 이때 소득이 지급된 것으로 지급을 의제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이때 소득이 지급된 걸로 지급 의제합니다. Thank you야, thank you. 누구 입장에서? 원천 징수 의무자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원래 이때 사회유출될 때 원천징수 했어야 되잖아. 근데 원천징수 안 했잖아. 그럼 원천징수 불이행 가산세가 떠야 되잖아. 근데 지급을 지금 한 거를 보잖아. Thank you지. 원천징수 불이행 가산세가 없어. 다음 달 10일까지 내면은. 이해하셨어요? 원천징수는 하라. 다음 달 10일까지. 소득금액 변동 통지서를 수령한 날, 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다음 달 10일까지 하세요. Thank you지. 근데 아, 나 짜증나요. 이럴 수 있잖아. 저 원천징수 하는 거 다 좋은데요. 제가 왜 해야 돼요?
이럴 수 있잖아. 저 왜? 사유출 저는 동의할 수 없어요. 사유출 안 됐어요. 조사관님이 그렇게 안내를 왜 하세요? 전 동의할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지금 상황 이해하시겠죠? 저는 동의 못해요. 죽었다 깨어나도 동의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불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불복의 문제가 생긴 거야. 이게 행정소송이라는 거, 불복이라는 건 국민의 권리와 의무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어떤 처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행정처분의 처분성이 있느냐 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당초 대법원은 항상 처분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안내문이잖아. 마음에 안 들면 하지 마세요. 우리가 징수할 테니까. 그거야 그거. 지금 이해하셨어요? 마음에 안 들면 하지 마세요. 징수할게. 지금 이해하시겠죠? 마음에 안 들면 정 마음에 안 들면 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렇게 안내했어요. 안내문이 싫으면 마세요. 근데 <laughs> 만약에 안 해. 다음 달 10일까지 하면 가산세 때리고 그럴 거 아니야. 물론 다퉈봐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처분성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원천 징수 의무자에게 과연 바람직하냐 이 문제가 생긴 거지. 그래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례에서 원천 징수 의무자에겐 처분성이 있다라고 법원 판례를 변경합니다. 그래서 야, 원천 징수 의무자는 안 하면 가산세도 있고 이걸 받았을 때 다음 달 10일까지 내라고 법조문에 있으니까 원천 징수 의무자 입장에선 자신의 권리와 의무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처분에 해당한다 라고 결론을 낸 거야. 그래서 처분성이 있다라고 나온 거지. 하지만 여전히 원천 납세 의무자 입장에서는 처분성이 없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안내문이야. 싫으면 마. 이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원천 징수 의무자에게만 처분성을 인정하고 원천 납세 의무자에게는 처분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럼 원천 납세 의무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봐. 얘가 지금 100을 받은 걸로 의제가 되는 거잖아. 그런데 자기가 기존에 신고했던 부분도 있을 거 아니야. 신고. 그게 뭐 10이야, 10. 그럼 110으로 하면 원천 징수 세액이 있을 거고 누진세니까 추가 납부세액이 조금 나올 수 있지. 이 100에 대한 원천징수가 40이고 얘가 4라고 해도 110이 되면 추가 납부세액이 좀 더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스스로 신고하라고 하는 거야. 두 달 주는 거야. 그래서 소득금액 변동 통지서를 받은 달의 다음 달, 달의 말일부터 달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다음 달 말일까지. 그러니까 2개월 주는 거야. 다음 다음 달 말일까지 스스로 신고해서 납부하세요. 그리고 나서 경정 청구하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단 신고하시고 납부하시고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면 경정하세요. 경정. 이해하셨죠? 경정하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할 거라 믿고요. 이게 핵심인 거야. 핵심. 그리고 이제 몇 가지만 더 하면 돼. X1년에 사유출된 거잖아요. X1년에. 그럼 소득의 귀속 시기는 이때죠. 이때. 그러면 제척기간 따질 때도 어떻게 따지는 거야? 이때부터 따지는 거야. 제척기간. 그래서 이게 제척기간이 경과해서 부과하면 안 되는 거지.
이해하시겠죠? 저 소득의 귀속 시기가 아까 우리 원천징수 왼쪽 유인물에서 봤었잖아. 제척기간이 경과하면 원천징수 의무도 소멸된다고 했었잖아. 같이 가는 거니까. 제척기간 따지는데 이게 이제 재밌는 일이 있었던 거야. 인정상여 처분에 대해서 제척기간이 몇 년인가가 대법원에 붙은 거야. 무신고는 5년, 무신고는 7년, 과소신고 5년이자 보통 과소신고가 많이 걸릴 거야. 다른 소득이 있었을 테니까. 여기까지 좋아. 그런데 법인세는 사기 그 밖에 부정한 행위로 봐서 10년을 거는데 소득세도 같이 10년을 걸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된 거야. 지금 제척기간 1차 때 공부했잖아. 국기법 포기한 건 아니잖아. 못 맞아서 그런 것뿐이지. 여기 사회 유출이 됐는데 이게 법인세법상은 제척기간이 사기 그 밖에 부정한 행위라서 10년이 적용되는데 이 인정상여 그 소득세도 10년이냐의 문제가 생긴 거야. 근데 사기 그 밖에 부정한 행위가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가 조세 포탈의 의도가 있어야 돼. 의도. 근데 대법관이 보기에는 야, 이게 과연 의도가 있냐, 소득세 측면에서 얘가 뭐 횡령 같은 거 하는데 이런 생각을 가진 건가? 아, 횡령을 하면 법인세 문제가 있을 수는 있지. 법인세 포탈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횡령하면서 아, 이게 사회 유출 처분돼서 소득세가 과세되는데 내가 이걸 횡령을 했으니까 요게 들키지 않으니까 사기 그 밖에 보정하는 그러지 않으니까 나는 소득세도 포탈한다. 이 의지가 있냐 이거지. 의지가. 지금 함께가 맞아요? 법인세 포탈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게 원래 가져가는데 내가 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소득세를 안 내니까 나는 지금 소득세를 포탈한다는 의지가 있느냐 이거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법원에서는 소득세는 5년 제척기간 가고 법인세는 10년 간다라고 판결을 낸 거야. 입법자가 또 빡친 거지. 이 뭐냐 이게, 같이 가야지. 그렇잖아요? 같이 가야지. 손 붙잡고 같이 가야지. 그래서 법을 개정한 거야. 그래서 법인세법상 사기 그 밖에 부정한 행위라면 법인세법 67조에 따른 소득처분에 따른 그 상여처분, 사회유출 처분도 같이 제척기간 가겠다. 법을 개정해 놓은 겁니다. 아예. 이해하시겠죠? 그렇게 해서 같이 10년 가고 있더라. 자, 그럼 그 유인물 한번 볼게요. 이거 중요한 거야. 자, 그래서 소득금액 변동 통지서 있잖아요. 화살표. 그 밑에 보니까 징수 의무자와 납세 의무자로 나눴죠. 징수 의무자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행정처분이니까 소득금액 변동 통지를 가지고 곧바로 뭐 할 수 있는 거야? 과세전 적부심사도 할 수 있는 거고 불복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의신청, 심사청구, 심판청구, 행정소송 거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징수 의무자에게는 지급시 의제 규정이 있더라. 그리고 가산세는 없다. 그 다음 달 10일까지 내면. 납세의무자, 원천 납세의무자 보겠습니다. 종합소득 추가신고 납부 의무가 있는 거야. 다음 다음 달 말일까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게 전원합의체 판례입니다. 요것도 안 된다. 요거는 추가 신고 납부 과세표준과 세액 전부에 대해서 경정청구권은 인정이 됩니다. 자, 여기 봐봐요. 그래서 이런 적이 있었어. 닭고기 파는 회사가 있었어. 거기 이제 그 회사가 대법원 판례 한 3개 만들었어. 그 회장님이 닭고기 파는 회사가 있는데 뭐 회사 이름 얘기하고 닭고기 뭐 이런 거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 회사에서 이제 회장님이 돈을 가지고 가셨는데 원천징수를 회사에서 23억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23억을. 그리고 추가 신고 납부를 자기가 2천만 원 더 한 거야. 인정상여 처분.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지급시기 의제가 돼서 원천징수 회사에서 23억 하고 요 회장님이 2천만 원 더 했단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경정청구를 한 거야. 신고를 했으니까 경정청구를 할 수 있는 거지. 신고 안 하고 곧바로 불복하는 건 아니지만 경정청구를 했는데 이겼어. 그때 회장님이 얘기한 거야. 돈 그러면 23억 2천 나한테 다 가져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회장 또라이죠? <laughs> 미안해. 나는 그게 재밌었는데 여러분 아무도 재미가 없네. 야, 그 23억 누가 냈어? 회사가 낸 거 아니야, 회사가. 근데 경정청구에서 그 23억도 나한테 달라고 하는 건 개돌이지, 개돌. 그렇잖아. 그럼 국가가 알아서 저기다 줘야 되는 거지. 물론 내가 회사한테 다시 줬을 수도 있어. 근데 이런 사람이 주겠어? 안 줬을 거야, 원래. 지금 오히려 이게 세무조사의 기회를 틈타서 과세 두들겨 맞은 걸 틈타서 내 재테크를 하겠다는 거야. 뭐 조사 재테크야? 이건 아니지. 그냥 끝난 거지. 그러니까 2천만 원은 네가 가져가는 거 맞지만 네가 낸 건 법률 관계에 있어서 23억은 회사로 가야지. 왜 무슨 얘기냐. 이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 설명이 돼 있을 거고 추가 납부한 세액의 하나의 환급금에 대한 권리가 인정된다는 얘기입니다. 23억의 과표였던 한 40억쯤 되거든. 과표 40억 자체는 전부를 바꿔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세액 전부에 대해서 경정청구권을 인정을 하지만 환급금은 네가 낸 것만이라는 거죠. 왜? 경정과 환급이 다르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경정은 세액을 다시 바로잡는 것에 불과합니다. 진실 추구야, 진실 추구. 한마디로. 경정청구의 기산일 있죠? 이게 뭐냐면 경정청구를 하면 법정신고 기한이 지나로부터 5년이잖아. 이해하시겠어요? 그랬더니 다시 문제가 생긴 거야. 경정청구하려니까 국가에서 또 이런 얘기할 수 있지. 이거 옛날에 사회출당하니까 이때부터 5년 하셔야죠. 지금 이해하시겠죠? 그때부터 5년이죠. 경정청구 기간 지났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 내고 나서 그때부터로 다시 봐준다면 법정신고 기한 지난 후 5년이잖아. 이날을 새로운 법정신고 기한으로 봐준다면 충분히 시간이 있는 거고. 자, 우리 법이 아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볼까요?
경정청구의 기산일은 추가 신고 자진 납부 기한의 다음 날이다. 그래서 그 기한의 다음 날부터 5년 살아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사외유출 X1년과 관련된 쟁점은 소득의 귀속시기, 제척기간의 기산, 제척기간에 있어서 10년으로 같이 본다. 그게 정리된 내용입니다.